네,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깁슨 레스폴 커스텀 1980년 오리지널 빈티지 블랙 뷰티 모델이 되겠습니다. 보통 이제 57 블랙 뷰티를 뭐 시초로 해서 뭐 나오는데 70년대 custom을 보통 이제 검정색을 갖다가 블랙 뷰티를 갖다 붙이는데 이제 top 자체가 이제 마호가니 top이 올라가는 거를 블랙 뷰티라고 일컬는 모델인데 여기 지금 top이 3piece인가요? 뭐 거의 보이지가 않네요. 지금 오리지널 finish는 맞는 것 같은데 뭐 외관상으로 보셔도 아시겠지만 뭐 머피 형님 뭐 저리 가라 그런 natural aging을 보여주고 있는 기타가 되겠습니다. 거의 한 40년, 45년 가까이 된 기타죠. 이게 flat만 reflat을 했고 지판 ebony 지판에 이게 지금 tincture figure 두 방에 나머지 하드웨어는 오리지널 상태 그대로네요. 뒷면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블랙 ebony finish가 되어 있고요. 3piece maple one neck이죠. Head machine 금장 head machine 되어갖고 8, 0. 이게 지금 old number들은 serial number가 와리가리 할 때는 톤파 뜯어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CTS 다음에 137 다음에 연식이 적혀 있기 때문에 그걸로 확인하시면은 아주 뭐 간단하게 해결되는 serial number 확인법 같습니다. 뭐 외관도 외관이지만 이 기타를 한번 제가 쳐봤는데 뭐 사운드 자체가 뭐 그냥 앰프에서 받아주지 못하는 그런 어마무시한 내공의 사운드를 지닌 그런 레스폴 커스텀 기타가 되겠네요. 아무튼 이제는 더 이상 만나볼 수 없는 1980년 오리지널 빈티지 레스폴 커스텀 블랙 뷰티 모델이었습니다.